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소룩스 말씀드립니다. 자, 이틀째 이제 급락을 한 상황인데요. 음, 근데 이거는 우리가 투자 경고 종목에서 어, 매매 거래가 하나의 그 정지가 안 되려 하는 네, 그런 건의 움직임이었다. 이렇게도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죠? 네, 그렇게도 해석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 예, 결국은 이제 화요일까지 주가 조정을 하면서 그러면서 어떻게 된 거예요? 네, 매매 정지는 수요일부터 매매 정지는 이제 안 되는 겁니다. 네, 매매 정지는 안 되고 그대로 매매는 지속이 되게 됐어요. 네, 지속이 되게 됐습니다. 음, 일단 어, 이런 부분은 우리가 어느 정도 이제 예견을 했었던 그런 부분인데, 네, 그리고 이제 아리바이오 쪽에서 그 지금 현재 소룩스 대표가 연관이 돼가지고 움직이기 때문에 아리바이오가 과거부터 우회 상장한다는 건, 소룩스를 통해서 이 건에 대한 에, 가능성, 네, 요걸 우리가 점검 좀 해봐야 됩니다. 다시 한번 그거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그리고 노터스 사례하고 비교를 해서 다시 한번 점검을 해보고, 어, 이 이후의 궤적이 이제 주가가, 소룩스 주가가 어떻게 될 것인가, 이 부분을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영상 후반부에는 연말 대박주 하나 말씀 좀 드릴 겁니다. 네, 요거는 이번에 타임 놓치지 말고요. 꼭 진입하셔서 대박 한번 내시는 매매를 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지금 소룩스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소룩스는 사실 지금 현재 엮을 재료는 상당히 많아요. 뭐 이를테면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가장 그 강력한 게 일 대 십사 무상증자죠. 네, 천사백 퍼센트 무상증자고, 대한민국 증시 역사상 이런 무상증자건은 없었다 하는 것이 결국 이, 이런 패턴으로 마무리되게 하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어, 과거부터 그 소룩스 건에 대해서 이제 얘기가 나왔지만은 결국 이제 아리바이오가 소룩스를 통해서 이제 우회 상장한다, 그런 건에 대한 재료가 여러 번 이제 에, 지난 오월 달이죠. 나왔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 부분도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음, 일단 그 요거죠. 네, 요거죠. 네, 그 금년도 오월 달에 나왔던 재료입니다만은 아리바이오가 결국은 소룩스를 인수하면서 우회 상장 가능성을 열었다. 막 이런 재료가 나왔었고 다 알고 계시리라고 보여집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음, 일 단계적으로 정재준 씨가 소룩스 최대주주인 김복덕 대표이사의 경영권을 확보를 했죠. 어, 그래서 소룩스 최대주주로 지금 현재 정재준 대표이사가 있는 상태고, 그죠? 정재준 씨는 역시 아리바이오 대표를 겸임하고 있고, 따라서 이제 자연스럽게 아리바이오가 비상장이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소룩스를 통해서 우회 상장을 할 가능성이 좀 있는 건에 대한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예, 한 다섯 배 정도 아주 초급등 시세를 냈죠. 예, 그리고 요번에 또 이제 주가 작업을 하고 있는 건데, 어, 세 배 좀 못되게 올랐다가 둔화됐어요. 하지만 요 부분은 우리가 무상증자 천사백 퍼센트라는 것이 존재하기 때문에 아직 be going to, 네, 진행형이죠. 네, 끝난 게 아니에요. 네, 이때처럼 끝난 파동이 아닙니다. 음.
그리고 이제 무상증자 권리락 되고 나서도 또 급등을 할 개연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절대 그 이게 끝난 패턴이 아니다. 네, 그래서 이틀 정도 사실 이런 정도로 급락하는 그런 패턴이 나타났다고 한다면, 네, 대개 선수들은 이제 이런 지역에서 이제 잡기 시작하죠. 네, 잡기 시작해서 여기서 뭐 한 단계 내려간다 하더라도 참아볼 것이고 다시 한번 시세가 뜨는 그런 패턴을 아마 생각하고 있을 것이다. 이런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우리가 지금 현재 그 기준일, 네, 기준일과 네, 권리락과 관련해서 우리가 대응을 좀 해줘야 되는데, 지금 현재 이 무상증자 기준일이 언제입니까, 여러분? 네, 그걸 한번 살펴보자고요. 네, 기준일은 자, 여기 보시면 오는 이십칠일, 그러니까 십이월 이십칠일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시간은 많이 남아 있어요. 그죠? 네, 시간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시간이 많이 남아 있다는 의미는 여기서 권리락 되고도 이제 급등을 할 가능성이 높지만 권리락 되기 이전에도 주가가 시세가 올라가는 패턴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고, 물론 권리락 되고 나서는 또 급등하는 패턴이 나타날 가능성도 많다. 그런 부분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죠? 그리고 우리가 노토스하고 제가 비교해서 말씀을 좀 드렸지만은 노토스 같은 경우는 역시 초반에 이 무상증자가 발표가 되고 나서 쭉 올랐다가 이제 조정을 보였는데 위쪽에서부터 아래쪽까지 조정폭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보였었고 그 다음에 또 날아갔단 말이에요. 네, 그 부분은 제가 지난번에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소룩스 같은 경우도 삼만 구천 원 찍고, 그죠? 이만 한 칠천 원 근처까지 왔다. 삼십 퍼센트 조정. 똑같아요. 그죠? 네, 똑같습니다. 지금 현재 패턴이. 그러고 나서 주가가 날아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네, 그걸 보면 우리가 바이오스텝의 주가를, 네, 다시 한번 살펴보면, 자, 한번 다시 봅시다. 노터스가 바이오스텝으로 바뀌었다고 그랬죠. 네. 자, 요거를 그리고 이제 우리가 무상증자 권리락 그 건을 수정을 해서 보도록 하는 게 맞다라고 말씀드렸죠. 네, 그죠? 그러니까 이 지점이죠. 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조정을 보인 게 이제 삼십 퍼센트 폭이고, 그 다음에 올라가다가 권리락 되고 나서 엄청난 시세를 내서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됐어요. 그래서 사실 이 삼, 삼천 원 권역부터 올랐다고 볼 때는 한 열다섯 배 고점을 찍고 천오백 퍼센트 급등을 하고 내렸습니다. 근데 이제 팔백 퍼센트 무상증자에서 열다섯 배다. 그렇다면은 천사백 퍼센트 무상증자를 했다고 한다면 이거에 뭐 배, 아마 이삼십 배 정도는 어, 지금 이제 소룩스 같은 경우가 시세를 낼 수 있다. 이런 기대도 가질 수 있는 겁니다. 그죠? 네, 그렇게 봐야 될 거예요. 근데 다만 지금 현재는 여러분이 이제 이틀 정도 이렇게 주가가 급락을 하니까 아, 이것도 잘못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지만, 어, 절대 그렇지는 않다고 저는 봐요.
일단 우회 상장, 아리바이오가 우회 상장하는 건은 어, 조금 그 물 건너갔다 하는 그런 측면의 해석들이 있기는 합니다. 요것은 아무래도 이제 무상증자를 대폭으로 하니까 상대적으로 아리바이오가 이쪽으로 우회 상장을 할 때 아리바이오의 위치가 아무래도 축소될 수밖에 없죠. 그죠? 네. 아무래도 그런 약점이 좀 있는 반면에 네, 우회 상장을 하지만 아리바이오를, 아, 자, 소룩스를 통해서 우회 상장하는 것이 아니라 나스닥 상장이라든가 네, 이런 건의 모멘텀을 또 들고 나올 수도 있다는 것도 네, 주가를 올릴 수 있는 모멘텀이 이제 될 거예요. 그걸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기서 이제 기사를 보시면 과거에 그 오월 달에 나왔던 기사고 최근 나왔던 기사는 이 기사인데요. 우회 상장이 그러니까 좀 멀어지지 않았느냐. 네, 그걸 이제 걱정을 주주들이 이제 하고 있는데, 하지만 그것보다도 제가 볼 때는 그렇다고 한다면 뭐 나스닥 상장이라든가 해외 상장이라든가 이런 건을 들고 나올 가능성도 상당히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가 아리바이오가 우회 상장하는 건에 대한 기대를 가질 필요는 없어요. 굳이 가질 필요는 없고, 우리는 천사백 퍼센트 무상증자건에 대한 기대를 더 가져가는 것이 좋겠다. 이것만으로도 주가는 상당히 급등할 수 있다. 이런 논리로 초점을 맞춰보시는 게 좋다 이거죠. 그죠? 그래 놓고 우리가 노토스하고 비교할 때 삼십 퍼센트 조정폭을 이미 거쳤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하나는 매매 거래 정지를 이틀간 주가 조정하면서 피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우리가 이런 파동을 기대할 수 있는 것이다. 이거죠. 당장 내일 이런 파동이 안 나온다 하더라도 며칠 이내에는 V 반전으로, V자 반전으로 강하게 치고 나가는 그런 패턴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지 않겠는가, 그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을 생각하시고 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조정을 받으면 아무래도 위축이 되고 이거 뭐 잘못되는 거 아니냐, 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절대 그렇지는 않습니다. 뭐 소룩스 자체가 재무적인 부분도 탄탄하고요. 뭐 자본금이 팔억인데 자본총계가 사백삼십삼억이에요. 무려. 그러니까 팔억의 원본을 원금이 사백삼십삼억이 이제 됐다는 의미죠. 네, 그만큼 기업 재산도 자산 총계, 즉 재산이죠. 네, 이것도 넉넉하고 자본 대비해서 넉넉하고 우리가 뭐 재무적인 부담도 없는 상태에서 이제는 조정도 받았겠다. 천사백 퍼센트 무상증자에 대한 주가 상승을 우리가 이제는 즐길 필요가 있다 이거예요. 당장 내일 안 올라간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그거에 주눅 들어가지고는 크게 못 먹죠. 그죠? 네, 우리가 그걸 보고 지금 현재 소루, 소룩스를 기대하고 있는 건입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이런 타임에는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물량을 더 추가 매수하는 기회로 당연히 보는 것이 낫다. 네, 이렇게 말씀 좀 드린 거예요. 아시겠어요? 우회 상장건은 지금 생각하지 마라. 네, 우회 상장건보다 더 큰 천사백 퍼센트 무상증자만을 생각하라. 네, 이런 논리로 말씀을 좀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 이번에 그 주가가 이렇게 흔들리니까 아무래도 좀 소심해지죠. 어, 그리고 다시 화끈하게 올라가서 이 고점을 돌파 못할 것 같죠. 네, 주가라는 게 그래서 내려가면 밉게 보이고 올라가면 이쁘게 보이는 거예요. 네. 그걸 극복해야 아마추어가 아닌 프로로 여러분들이 등극을 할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번에 어, 여러분 아마 혼자 그 매매하시면서 하시기에는 예, 상당히 흔들 수 있는 그런 패턴이기 때문에 예, 거꾸로 매매하기가 상당히 쉽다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이전에도 말씀을 좀 드렸지만 이거를 저하고 같이 소통을 하시면서 실시간 매매 문자도 받으시고 그리고 신속한 비하인드 정보도 받으셔서 그래서 매매를 해야 돼요. 아시겠죠? 예, 제가 그거를 이제 케어를 해드리는 예, 그런 식으로 앞으로 전개를 해 나갈 겁니다. 예, 아시겠죠? 그러니까 요것을 이제 케어를 받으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예, 상단의 전화번호로 그냥 소룩스라고 문자 한 통만 주시면 됩니다. 소룩스라고 문자 한 통 보내셔서 저하고 같이 소통하고 매매 사인 실시간으로 받으시고 실시간 귀중한 신속한 정보를 받으시고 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소룩스에서 큰 기회와 대박 기회와 예, 수익을 좀 찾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요걸 도와드릴 거예요, 여러분. 상단에 전화번호 있잖아요. 그죠? 네, 그렇게 하시고 음, 뭐 거듭 말씀드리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그 요점은 여러분이 들어오셔서 소통을 하고 예, 문자 매매 사인 좀 받으시고 여러 가지 예, 플러스 요인의 도움을 좀 받으시란 말씀입니다. 이게 뭐 예, 유료가 아닙니다. 네, 백 퍼센트 무료니까 부담 절대 갖지 마시고 소룩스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할게요. 네, 문자를 보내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공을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연말 그 대박주 말씀을 드린다고 했죠. 네, 지금부터 여러분 말씀드릴게요. 이거 잘 들으시고 대박 내는 매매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자, 대박주. 네, 연말에 여러분들이 대박을 한번 내볼, 네, 대박주. 근데 이 대박주가요, 그 리스크를 크게 안고 하는 대박주가 아니라, 네, 안전하게 여러분들이 예, 수익을 꼭 낼 수 있는, 최소한 더블 정도는 낼 수 있는 그런 대박주를 오늘 공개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섹터는 이 반도체 섹터예요. 네, 반도체 섹터. 이 반도체 섹터가 당장은 실적 자체가 시원찮은 듯하지만은 이것이 내년 중반부터 실적이 확 좋아지는 그런 패턴이라고 한다면은요, 주가는요, 여러분 육 개월 선행을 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연말부터 시세를 크게 낼 수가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미 그 좋은 거 나타났을 때는 항상 늦었잖아요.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육 개월 이후부터 상황이 상당히 좋아진다면 주가는 지금부터 움직이는 겁니다. 네, 따라서 이제 그에 적합한 종목을 좀 골랐고요. 네, 그리고 반도체 종목도 사실 굉장히 조정을 받았어요. 하지만 이 종목은 횡보하면서, 횡보하면서 물량을 흡수를 하는 횡보 조정만 보였다는 거죠. 반도체 섹터들이 되게 이런 정도의 조정을 보이고 요즘 조금 올라오잖아요. 음, 근데 이 종목은 이런 조정이 아니라 올라갔다가 횡보 등락하는 조정이고 여기서 치고 올라갈 채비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이 종목은 이렇게 본다면은 조금 조금씩 매집하는 그런 종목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자, 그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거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가격대는 너무 고가권도 아니고 너무 저가권 부실주도 아닌 이만 오천 원에서 오만 원 선 정도의 적절한 가격대의 종목입니다, 여러분. 네. 자, 요 종목이고요. 목표가는 최소 더블 정도를 보고 있고요. 예, 그 이상의 시세도 가능합니다. 이게 뭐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만들, 말씀드린 게 아니라 확실한 데이터를 가지고 어, 제가 말씀 좀 드릴 거예요, 여러분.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우리가 말이죠. 어떤 기업이 독점적 기업이고 특허가 어, 일반 그 특허와 같이 침해하기가 쉬운 그 특허를 가진 기업들은, 그리고 진입 장벽이 너무 쉬운 기업들은 이익률이나 이런 것들이 높다 하더라도 쉽게 무너집니다. 그죠? 네, 근데 이 종목은 반도체 쪽에서 반도체 장비 쪽인데 독점적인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함부로 어, 넘나들 수 없는, 함부로 들어올 수 없는 그런 진입 장벽을 갖고 있는 기업입니다. 네, 우리가 이 부분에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후발업체가 진입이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 종목 자체가 확실한 노하우를 갖고 있고요. 후발업체가 들어오려고 한다면은 까다로운 인증 절차도 거쳐야 돼요. 그리고 지금 현재는 이 가지고 있는 그 고도의 특허 기술에 이 그 몇 겹, 몇 겹 정도의 그 보호막을 지금 현재 형성을 해놓은 그런 상태입니다. 영업이익률이나 알오이가 워낙 높기 때문에 에, 들어올 수도 있죠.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에, 독점적 기술과 진입 장벽이 상당히 엄청나고, 그리고 겹겹이 그 특허의 보완 조치를 해놨기 때문에 특정 업체가 진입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제가 볼 때는 이것이 제일 그 강점이라고 저는 봐요. 국내에서 독점적이고 그런 고유의 진입 장벽이 굉장히 엄청 두터운 기업들, 그러면서 영업이익률과 알오이가 한 이십 내지 육십 퍼센트에 달하는 이런 기업들은요, 외인기관이 엄청나게 선호할 수밖에 없어요. 예, 엄청나게 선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배열이고 외인기관이고 외인기관이 쌍끌이 매수하는 패턴을 잠깐 제가 보여드리면, 아, 이를테면 뭐 이런 정도의 모습입니다. 네, 여러분들 보세요. 네. 자, 빨간 게 이제 외인이고요. 네, 초록색이 기관입니다. 외인 기관이 쌍끌이 하는 게 확연하게 보이시죠? 네. 시월 십이 일부터 확실하게 외인기관이 매집하고 있다. 네, 이 부분을 우리가 특히 그, 어, 중점적으로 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예, 요게 일단 가장 특색 있고, 어, 그만큼 독점적 기술 보유하고 진입장벽이 두텁, 두텁기 때문에 외인들이나 기관들이 이렇게 매수하는 거라고 봐야 됩니다. 특히 그 아까도 강조드렸듯이 이제 영업이익률이 그리고 알오이가 두 개 다 공이 몇 퍼센트, 여기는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안 드렸습니다만은 이십 내지 육십 퍼센트 그 중간에 있어요. 그 정도로 매출을 하면 엄청난 영업이익률이 발생하고 자기 자본에 대비해서 수익률이 엄청나다는 겁니다. 자기 자본이 백 원이면 알오이가 오십 퍼센트면 오십 원 수익을 낸다는 거거든요. 네, 그 정도로 영업이익률과 알오이가 독보적인 회사예요. 예, 이게 강점입니다. 자, 그리고 실적이 이게 그 반도체 상황 안 좋다고 쭉 미끄러지고 뭐 그런 기업이 아니라 실적이 이렇게 점증을 해요. 점증을 하는 기업들은, 점증을 하는 기업들은 누가 좋아하나요? 네, 외인기관이 엄청 선호하죠. 실적이 점증해. 그리고 어, 금년도 일 분기에 실적이 좀 정점을 찍고 약간, 어, 횡보등락하는 실적이지만 요것이 내년도 상반기에 다시 또 급증을 합니다. 여기 나와 있죠? 음, 그렇다고 한다면 내년 상반기에 실적이 급증을 한다면 지금부터 여러분 주가는 움직이게 돼 있는 겁니다. 네, 요 부분 체크하시고요. 그리고 정배열 패턴이에요. 아까 말씀드렸죠? 외인기관 쌍끌이 매수하고 있다는 거. 잠깐 차트를 제가 보여드리면, 자, 한번 보세요. 음. 자, 요게 이제 주봉 차트입니다, 여러분. 주봉으로 봐도 이게 정배열 패턴으로 가죠. 주봉으로 봐도 정배열 패턴으로 간단 말이에요. 예, 그죠? 일봉은 그러니까, 예, 더 할 나위 없, 더 말씀드릴 나위 없겠죠. 예. 월봉을 잠깐 보면, 예, 요게 월봉입니다, 여러분. 월봉 자체도 우상향하다가 슬쩍 횡보 등락하다가 이제 막 위로 터지려고 하는 그런 찰나. 그죠? 네, 보이시죠? 네, 분명히 보실 겁니다. 아까 주봉 같은 경우도 쭉 치고 나가다가 횡보 등락하다가 다시 위쪽으로 치고 나가려고 하는 모습. 대개 반도체 섹터 종목들은 이런 정도 급한 조정을 보였다가 뭐, 아, 반전 시도하고 그런 패턴이죠. 하지만 이 종목은, 예, 이와 같이 실적이 점장, 점증하고 외인기관이 매수하기 때문에 이런 차별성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 그거를 여러분들이 예, 지금 눈으로 목격하신 겁니다. 그죠? 네, 그거예요. 그래서 역사, 아까 월봉에서도 보셨듯이 역사적인 신고가가 조만간, 어, 낼 가능성, 돌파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횡보 조정 중인 지금이 최적기다, 이런 얘기예요. 그죠? 아까 우리가 주봉 봤죠? 아까 월봉 봤죠? 아, 지금이 최적기입니다. 예, 그래서 요 종목은, 예, 이번에 연말 안에 한번 크게 대박을 낸다. 네, 이렇게 보시고 요 종목을 한번 들어가셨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고요. 자, 요 종목을 한번 그 해보겠다. 네, 어떤 종목인지 좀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자, 여기 나와 있습니다만은 안전하게 더블 이상 대박을 내는 걸 목표로 하니까 여러분들이, 예, 맨 위에 상단에 전화번호 있죠? 네, 전화번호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냐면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이 화면이 잘 안 보이죠? 네, 조금 화면을 줄여볼까요? 네, 줄여보겠습니다. 네, 맨 위 상단에 전화번호가 있죠. 네, 여기에다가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제가 바로 종목 말씀을 드릴 거고요. 어, 그리고 그 중간중간 또 매집을 하실 수 있는 그 타이밍도 있다고 한다면 그때그때마다 그 사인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 이 종목을 이제 팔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냥 매수만 띡 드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파는 시점에 정확한 매도 신호를 보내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이 종목 잘 매매해서 한번 대박 좀 내보시자고요. 네, 상단 전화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끝까지 매매 끝날 때까지 잘 모시겠습니다. 잘 케어를 하겠어요. 대박이라고 많은 문자 보내주세요. 네. 자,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